오늘은 제 키핑장 아이들 이름 불러주기 삼 부입니다. 전부 다 불러주고 싶은데 간혹가다 제가 지나칠 때가 있어요. 웬만하면 안 지나치려고요. 요 토끼가 업고 있는 거는 먼로. 예쁘죠? 옆에는 가르시아. 와, 완전 우등생이에요, 가르시아. 옆에는 아라베스크인데요. 원래 색감이 이렇게 지 맘대로 불규칙하게 드는지는 모르겠는데 어디가 아픈 것 같지는 아직 않아요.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, 그 옆에는 너우 백금. 요 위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철학기가 잠깐 있어요. 이 러우가 철화로 잘 바뀐다는 소리들 많이 하시던데 그게 맞나 그건 모르겠네요. 얘는 원종 황진이. 컸는데 이제 조그맣게 이제 다져졌다고는 하는데 색감은 아직 안 들어와요. 이 원종 에보니, 아니 원종 황진이를 무슨 매력에 키우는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. 옆에는 치와와 금. 옆에는 꽃대인지 뭔지는 모르겠는 올리고 있는 브레이드 너너. 얘도 철학기가 있어요. 이 브레이드 너너 은근 이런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. 저도 이런 스타일 좋아해요. 얘는 블루 드래곤. 예쁘죠? 음, 얘는 킹마리아. 삼두 군생이에요. 뒤에도 달고 있는데 잘 안 보이시겠죠? 음, 이렇게 보여드릴까요? 뒤에 달고 있고요. 그 밑에 엉덩이에 조금의 아가도 달고 있어요. 후에 아이보리. 아이보리는 공기구멍 좀 뚫어줘야 되더라고요. 물을 좀 별로 물음이 잘 오긴 하는 것 같아요. 얘는 머큐리. 어우, 색감 더 많이 들었어요. 가을이라고. 얘는 캔버스 마리아. 얘는 제가 예뻐하는 케빈 카이저. 얘는 레드콘. 예쁘죠? 와, 이렇게 무난하게 잘 커주는 잭팟. 옆에는 일리아. 예뻐요. 음, 요 앞에는 제니퍼. 아직 물이 들어오는 것 같긴 한데 그전에도 요 라인까지만 물고 더 이상 제가 못 봤거든요. 그러니까 이번 가을은 어떨지 기대해 볼게요. 얘는 레드 다이아몬드. 얘는 거의 뭐 한 칠, 팔 개월을 이 모양인 것 같아요. 색감도 안 빼요. 그 옆에 뒤에는 쬐까는 스틸처럼. 며칠 전에 약간 무름이 있는 것 같아서 제거를 해주고 여기 그대로 있어요. 아직 분갈이는 안 했어요. 옆에는 산딸기.
여기는 마리에타? 뭐 그럴 거예요. 얘는 레드 타이거 마리아. 색감 예쁘죠? 얘도 한 팔 개월, 십 개월 정도는 거의 이 색깔로 가만히 있는 것 같아요. 얘는 얼마 전에 데리고 온 파인노즈 금. 옆에는 베레가모. 얘는 며칠 전에 분갈이한 야생, 멕시코 야생 마리아. 그 얘는 나인포스. 얘 아마 금강 이모네 다육에서 왔던 것 같은데 제 기억으로는 그래요. 이 푸에블라. 대품을 커야 되는데 자꾸 쪼그라들어요. 그래서 큰 분으로 옮겨준 거예요. 아마 얘는 일곱 빛깔 다육농원에서 왔죠. 제 기억은 그래요. 얘는 한스, 한스 봉황이라고, 한스 봉황이라고 하던데 색감 이제 무슨 깨망처럼 들어와요. 여름에 열화현상 한번 입었었는데 회복을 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. 열화현상 처음 겪어봐서. 음, 티피 철화 노숙하고 있었는데 철화를 제가 노숙을 하니까 철화 목대에 음, 애벌레를 낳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무서워서 제가 키핑장으로 데려왔어요. 그 옆에는 우에 스텔라. 어, 멋지죠? 얘는 입장이 참 멋진 것 같아요. 보이시나? 제가 화면이 안 보여요. 위에 있어서. 얘는 신품종 선셋이래요. 제가 일곱 빛깔 다육농원 사장님한테 선물로 받은 거거든요. 그리고 옆에는 허니핑크. 옆에는 얼마 전에 제가 구매한 대전 오복다육에서 구매한 타이니버거 자리 잡고 있어요. 여기 하엽을 이렇게 내고 있다는 건 자리 잘 잡고 있다는 얘기죠. 어우, 빵떡이 빵떡이 다 젖어야 돼요. 옆에는 마디바, 옥천에 있는 기린공방 기린다육에서 온 것 같아요. 옆에는 미스코리아, 옆에는 버건디. 예쁜가요? 와, 화면으로 보니까 제가 가끔 이게 키핑장 다 위에 있어서 어, 얼굴을 막 자세히 못 봤는데 화면으로는 보이네요. 얘는 립스틱. 얘는 신품종이었는데 아니다, 신품종 아니다. 얘는 론스타. 론스타. 그리고 여소녀, 빵모자 소녀는 이렇게 캐릭터를 잘 지키고 있습니다. 자리를. 옆에는 제 로지. 무난해요.
옆에는 핑크 샴페인. 얘는 블랙 사바스. 예뻐요. 그렇게 막 화, 파스텔 톤의 색감은 안 드는 것 같아요. 블랙 사바스는 좀 약간 탁한 붉은 감이 들 것 같아요. 얘는 파이어필라인가? 파이어필라. 얘가 신상이었던 것 같아요. 얘는 보이나? 하세르마리아. 색감 들어오는데 색감 얘도 거의 깨멍 스타일이죠? 얘는 도끼란. 옆에는 마블금. 얘도 많이 다져졌어요. 이, 이 도엔도분 화분을 벗어날 정도로 큰 아이였거든요. 이렇게 다져졌어요. 오늘은 삼 부 영상 여기까지 하고 또 사 부에서 저희 아이들 이름 불러주기 또 영상 찍어 보겠습니다. 사 부에서 뵙겠습니다.